청각장애 수영선수의 언니를 두고 있는 양양, 그리고 도시락 배달을 하고 있는 존잘난 티앵커. 저는 사실 이 영화를 그 시절 우리가 좋아했던 소녀의 주인공의 다른 영화를 찾다가 보게 되었는데요. 어쩌다 보니 더 재밌게 본 영화가 되었습니다. 여튼 이야기는 대학교 때 수화를 배웠던 경험이 있어 수화를 할 줄 아는 능력 있는 우리의 도시락 배달부 티앵커와 절세 미녀 청각장애인 양양과의 들리지는 않지만 볼 수 있는 사랑 이야기입니다. 화창한 어느 날 티앵커는 청각장애 수영선수들이 훈련을 하고 있는 수영장으로 도시락 배달을 가게 되는데, 이곳에서 절세 미녀 청각장애인 양양을 처음 만나게 됩니다. 하지만 양양은 정작 밥도 먹지 않은 채 알바를 하러 헐레벌떡 뛰어갑니다. 스쿠터를 조심히 다루라는 언니의 조언을 새겨듣지 않고 헐레벌떡 스쿠터에 몸을 실은 양양은 그만 콩 하고 작은 사고가 나게 됩니다. 이에 기사도 정신이 폭발한 우리의 능력 있는 배달부 티앵커는 자신이 도시락 배달부라는 본분을 잊은 채 양양을 병원까지 데려다주게 됩니다. 낯선 남자의 스쿠터 뒷자리를 꿰차게 된 양양은 기예단 수준의 균형 있는 감각으로 아무것도 제대로 잡지 않고 병원까지 무사히 도착하게 됩니다. 양양의 미친 균형 감각이 아니었다면 자칫 목숨이 위험할 뻔했던 상황. 티앵커는 아쉬운 발걸음을 돌리려던 찰나 용기를 내 그녀의 메신저 아이디를 물어보고 그렇게 둘의 이야기에 위대한 서막이 올라갑니다. 그렇게 시작된 러브 러브 도시락 대작전. 하지만 양양은 청각장애 수영선수 언니를 책임져야 하는 입장에서 생계를 위해 알바만 하기에도 시간이 빠듯합니다. 때문에 티앵커는 양양이 도대체 어떤 일을 하는지 몹시 궁금해합니다.
为什么不找一份固定的工作呢？到处打零工很辛苦的。
그렇게 기회가 찾아오고 양양을 만나러 수영장에 가게 되는 티앵커. 우리의 티앵커는 아직 20살의 티를 못 벗고 쓸데없는 질문을 쉼없이 쏟아냅니다.
서로 쌍퍼큐를 아니지. 외동인지 형제인지, 형제가 있는지 그런 것까지 물어보는 사이로 가까워진 양양과 티앵커. 어느덧 양양의 집까지 발을 들인 티앵커는 대단하네요. 긴장했는지 가만히 있지를 못하고 옷을 갈아입으러 간 양양을 보고 상상회로를 풀가동합니다. 피까지 나네요. 집요하게 따라다녀 알게 된 양양의 직업은 거리의 행위예술가였습니다. 철저하게 자본주의 관념으로 공과사를 구분하는 양양. 퇴근 후 거리에서 달콤한 데이트를 즐기는 티앵커와 양양. 이렇게 둘은 달콤한 데이트를 즐기고 있던 그 사이, 같은 시간 양양의 언니는 가스 누수 사고를 당하게 됩니다. 자신의 언니가 사고를 당한지도 모른 채 맞밥을 즐기러 온 티앵커와 양양. 개인적으로 이 장면에서 밑반찬이 엄청 맛있어 보였습니다. 그리고 저 서빙하는 아주머니의 그 어색한 연기가 상당히 인상이 깊었습니다. 여튼 맛있게 밥을 먹고 계산하려던 찰나 동전 주머니에서 오늘 번 돈을 주섬주섬 꺼내는 양양.
好，马上来。这边有两碗面哦，两个馄饨面，大的。
뒤에는 사람이 기다리고 아저씨도 좀만 기다리라고 하고 압박을 못 이긴 티앵커는 자신이 지폐로 그냥 계산해버립니다.
收你300块，等下找你哈，谢谢。
자신이 무시당했다고 생각해서 기분이 상당히 나쁜 우리의 양양. 구구절절 옳은말 팩트 폭력에 이쪽 저쪽 얻어맞고 어쩔 줄 몰라 진땀을 빼고 있는 티앵커. 그리고 언니가 다쳐버린 걸 알게 된 양양. 이로 인해 수영선수로서의 생명에까지 지장이 생긴 걸 알게 된 양양은 절망하고 맙니다.
모든 게 본인 때문인 것 같아 마음이 아픈 마음씨 착한 양양. 어쩔 줄 몰라 하는 티앵커는 인생의 선배인 아버지에게 조언을 구하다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在我遇到你妈之前呢，也失恋23次。
와우. 그리고 양양은 술에 취한 언니와 대화를 하다 언니에게 취중진담인 너와 나의 삶은 다르고 나를 위해 살지 말고 너를 위해 살라는 이런 이야기를 해주는 언니. 이날 자매들은 눈물 콧물을 다 빼며 밤을 넘깁니다. 한편 그동안 계속 양양한테 까이던 티앵커는 두뇌를 풀가동시켜 다른 여자에게 잘못 보낸 척 양양의 관심을 끌어내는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양양은 티앵커에게 묻습니다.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서로 만나는 건 꿈일까요? 과연 티앵커의 대답은 무엇일까요? 이야기의 서막이 위대하게 오르던 수영장. 그곳에서 이제는 이야기의 클라이막스를 맞이하려 합니다. 두레의 시작이었던 수영장. 그곳에서 티앵커의 목소리가 아닌 마음의 소리는 양양의 귀가 아닌 마음에 닿았을까요? 양양의 언니는 과연 올림픽에 출전할 수 있을까요? 들리지 않아도 볼 수 있는 영화 Hear Me 청설이었습니다.